자, 이번 시간에는 Rotate 3D 3차원 공간에서 축을 지정해서 회전하는 명령이 Rotate 3D입니다. 3D Rotate라는 명령도 있어요. 활용법은 비슷한데 그 부분은 나중에 따로 하겠습니다. 자, 이전 2D 때 배웠던 Rotate 명령부터 한번 설명드리고 갈게요. 자, Rotate. 자, 필요한 객체 선택하시고 엔터. 자, 기준점을 제가 이 지점으로 정하겠습니다. 클릭. 자, 그리고 마우스 움직여 보시면 이렇게 회전이 될 텐데 2D Rotate도 현재 요 기준점에서 자, 요 방향, 자, 보이진 않지만 현재 이 좌표계의 Z축 방향, 이 Z축 방향을 이용을 해서 회전을 하는 겁니다. 자, 이때 자, 요 오른쪽에 자, 그림 한번 보세요. 진행하는 쪽 방향으로 엄지를 가리키고 축을 잡았을 때, 자, 그러면 현재 이렇게 Z축 방향이 위로 가니까 현재 플러스 회전 방향은 요렇게 도는 겁니다. 이 부분 이해하시겠죠? 자, 값으로 90 주면은 요렇게 될 거고 180 주면 요렇게 될 겁니다. 이건 2D 때 했던 거예요. Rotate는 플러스 Z축을 가지고 회전을 합니다. 자, 일단 취소하고요. 자, 이제 명령 Rotate 3D라고 입력하세요. 엔터. 자, 여기 있는 정면도하고 우측면도를 같이 일단 선택하겠습니다. 자, 선택, 엔터. 기본 옵션이 축 위의 첫 번째 점을 지정하거나 다음을 사용하여 축을 정의, 좀 말이 좀 어려운데 쉽게 말하면 Z축 방향을 정해라는 얘기입니다. Z축 방향. 자, 하겠습니다. 자, 마우스로 일단 따라 하세요. 자, 여기서 요 지점에서 요 지점 방향으로. 자, 이때 방향이기 때문에 길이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F8번을 켜고 하셔도 되고 기준 지점이 있으면 직접 잡으셔도 됩니다. 자, 지금 요렇게 방향을 잡게 되면 지금 이제 이 방향이 가상의 Z축 방향이 되는 거예요. 자, 이 손의 모양으로 Z축이 진행하는 이 방향을 생각하면 요렇게 도는 방향이 플러스 회전 방향이죠. 자, 그러면 자, 클릭하고 자, 값을 줘볼게요. 90도라고 주면 엔터. 요렇게 선다 말입니다. 이렇게. 자, 다시 할게요. Undo. 자, 명령 rotate 3D 엔터. 자, 정면도랑 우측면도를 같이 선택합니다. 엔터. 지금 여기 있는 요 기본 옵션이 Z축을 정하라는 겁니다. Z축. 자, 하겠습니다. 자, 마우스로 Z축의 첫 번째, 두 번째, 요 찍어도 됩니다. 그럼 이렇게 하면 지금 이 방향이 이제 진행 방향이란 말이죠. Z축 진행 방향. 그리고 오른손으로 진행 방향으로 엄지를 가리키고 축을 잡았을 때 플러스 회전 방향은 요렇게 된단 말이에요. 자, 90 줘볼게요. 자, 방향 잡고 두 번째 방향 잡고 90 엔터. 자, 우측면도를 돌리겠습니다. Rotate 3D로 돌려보겠습니다. 엔터. 우측면도를 선택하고 엔터. 기본 옵션만 잘 이해해도 됩니다. 밑에 옵션이 많긴 하지만 요 기본 옵션만 알면 돼요. 요 기본 옵션은 Z축을 정하는 거기 때문에 제가 마우스로 첫 번째 요 방향을 두 번째라고 정하면 요 방향이 이제 가상의 무슨 축이 된다고요? 예, Z축이 되는 겁니다. 그럼 진행하는 쪽으로 이 그림처럼 엄지를 이 축을 잡았다 그러면은 요렇게 도는 게 플러스 회전 방향이겠죠? 자, 그러면 방향 두 번째 지점 잡고 90 하면 요렇게 돈다. 자, 한번 해보세요.